아, 저 어제 을지로 다녀왔잖아요. 아, 너무 정신없더라, 나는 을지로. 내 스타일은 아니야. 여러분들 을지로 가보셨나요? 너무 시끄러워. 술집? 음식점을 갔는데 음악 소리를 너무 크게 틀어놔가지고 대화가 하나도 안 돼요. 맨 처음에 약간 어떤 인쇄소? 그런 데를 골목골목 지나는데 인신매매 당할 것 같은 골목길인 거임. 그래서 여기가 맞아? 했는데 골목 딱 돌자마자 젊은 사람들 개 많아. 미드 두 번째 판인데? 아, 씨발! 나 맞다! 나 서폿이었지? 아, 그러니까 나 조포터는 상관이 없는데 내가 서폿인가를 망각하고 있었어.
미니언 생성까지.
나 그래서 아리네? 족바. 나 그래서 마저 들었잖아, 님들아. 왜 아무도 말 안 해줘? 근데 얘는 유미라서 먼저 걸진 않을 것 같은데?
퍼스트 블러드. 적을
서포딥에 들어갔다뇨. 이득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내가 방론만 들었더라도. 아, 또 서포딥에 들어가네. 그러네. 왜 아무도 안 치냐? 아, 왜 아무도 안 치냐? 참지마, 카이사. 야, 내가 뭘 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좋아요. 좋아요, 형님들. 그래서 이제 카이사가 석이 나갈 수 있으니까 한번 말해줘요. 죄송해요, 카이사님. 해드리지 못해서 마음이 쓰려요. <laughs> 마음에도 없는 말 한번 해주고요.
전장의 화신.
뭐야? 뭐야, 비에고 존나 센데요, 님들? 아, 씨발, 에포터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왜 자꾸 에포터 같은 거 쳐하는 거야? 나 우리 팀 에포터 이기는 걸 본 적이 없어. 난 진짜 싫어. 원딜들 열 올라가지고.
널 탓하진 않을게. 내가 강한 탓이니까.
씨발. 와, 씨발, 이걸 아무도 닫지를 안 하네? 와, 이놈들 진짜 깡 뭐야? 야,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
퍼스트 블러드.
오, 데려갔는데, 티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bottom nice.
더블 킬.
아, 오늘 시작이 좋아요. 아, 근데 나 별풍선 좀 주면 안 되냐? 이 미드도 한번 보여줄 차례인데. 아!
당했습니다.
별풍선 먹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어디 갔대? 오, 뭐야, 여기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가족사진, 가족사진. 아, 가족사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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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도저히 막을 수
좋아요. 가족사진. 뿌이. 이게 뭐예요? 뭔 이야기를 나보고 자꾸 읽으라는 거야? 뭐야, 이 미연씨는? 저게 뭐야? 아, 죄송합니다. 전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메이플 스토리에서도 스토리 안 읽고 넘겼습니다. <laughs> 누구랑 이어지면 우승이에요?
그때와 똑같아. 모든 것이 바뀐 그날.
<laughs> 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하나도 못 먹었어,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땠어, 어땠어, 끌어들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이 정도면 우리 에코도 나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잘 될 때는 그냥 다 잘 되는 느낌이랄까? 플레 동지 버려요? 어허. 안 버려, 안 버려. 내가 먼저 올라가서 길을 닦아놓을게. 너희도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 아니잖아. 오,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학살 중
캐리!
소환사분들.
제 캐리는 아닙니다만 아무튼 캐리입니다.